3, 2, 1.
너의 교만함이 파멸을 부를 것이다. 죄악에 숨겨지기 자백하거라.
대마법 써주고 방풀기 써주고 내려.
그 허영심은 영혼을 정화하나니.
전염병 3방. 뭐야, 절명 친 거야?
4, 3, 2, 1.
레보르니, 저 벌레들을 내 성체에서 없애버려라.
웅브레스.
저기요?
저 순간이동 기능을 잃어버린 것 같은데? 웅브레스.
영혼을 정화하나니.
대마법 써주고 파멸충 어변 3방. 전염병 3방. 대장 뽑아주고 얘다가 올라갔다가
너의 오만함이 갚지 못할 빚을 쌓아올렸구나.
내려올 때 대마보 써주고
웅브레스.
죄악에 숨겨지기 자백하거라.
눈마력 만들고 불발열병 이때 한번 써주고 전염병 3방. 아씨, 3방 쓰기 전에 죽어. 이게 삼법사의 힘이란 말인가.
4, 3, 2, 1.
에머라이, 저 버러지를 박멸하라.
여기서는 흉물사지, 파멸충,
고충, 영혼을 정화하나니.
어변까지 다 해서 풀풀기. 전염병 3방 써주면 되고요. 여기서는 어린 써주고요.
그 허영심은 모든 걸 잃으리라. 죄악에 숨겨지기 자백하거라.
전염병 3방. 네, 올라가겠죠? 대마법 쓸 준비하시고
수를 깨달을 때도 되지 않았느냐.
대마법 써주고요. 원래 10초, 오케이.
무릎 꿇고 기어오노.
악사는 <laughs> 1패 광 먹기 위해 태어난 클래스다.
항복하면 쉽게 끝내줘.
4, 3, 2,
룬마력 써주고 여기서 쫄 뽑고 역병 걸어주고요.
당장 내 눈앞에서 저 쓰레기를 없애거라.
그 다음에 타시고 물약 빨고 여기다 어변 죽부 깔고 3타겟 딜.
어?
엿돌기 안 걸렸으니까 여기서 돌발열병 걸어서 날라가주고요. 뚜루뚜루뚜루 죽었다. 이거
안 바로 쳤네. 이거 안 나오면 3초 됐어. 되냐? 이럴 때는 다 사실.
죽부 깔고요. 광.
아, 그렇지. 없어, 없어, 없어.
여기서도 전염병 써주고 여기서 파멸충 어변까지 죽부 깔고 광.
바로 이거. 왜 룬부패 이렇게 빨리 갔어? 여러분, 그래서 맞기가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쿨기 다 아끼시고요.
피해.
필요한
끝.
없어요.
점중만 피해.
운동이
야, 근데 피 뭐 43%냐?
조금만 가나? 공격가 없어요.
2, 1.
여기서 흉물사지, 파멸충, 어변, 쿨 다 써주고 분쇄고통 그냥 앞 보고 날아갑니다. 피해 갖다 대마보 써줘요.
네. 꼭 깔러 가세요.
내부조는 반대로 날아가요.
네.
오른쪽 대각선으로 날아가신다고 보면 돼. 아, 가면 되네. 기교 깔러 가면 돼. 그리고 짝수 때마다 죽음의 진군 켜주시면 됩니다. 이거 분쇄의 고통 짝수 때마다. 아, 마금 떴어. 영수 미친 게임. 여기도 그러니까 제가 잘못 바라보고 있었는데 오른쪽 앞에다 깔면 돼요. 그래서 파멸충, 어변 이거 앞에 보고서 맞으면은 냄도 쪽으로 날아가요. 이런 식으로 반대야. 이번엔 점중유도라서 여기에 다 뭉쳐있는 거야. 점중유도래. 환영유도. 앞으로 나가면서 여기 있는 기교는 여기 가운데에다 깔게 만들어줘야 돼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짝수 번째 그거죠? 그럼 진군 깔아. 그
그래서
다음에 피해 대가 대마보 앞으로 날아갈 거예요. 여기 있으면 원래 뒤로 가잖아요. 앞으로 날아가. 블러드 왔어. 그럼
그거
사군 쓰고 물려.
팔로도 원거리 두 개는 좀 잘 먹어야 된다.
아, 힐 들어갔어. 미친 게임.
너무 좋네.
양자 힐 들어갔어.
세게만 하세요.
여기서 이제 짝수 번째잖아요. 여기서 죽진 쓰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안 날아가야 돼, 여기서 봐.
원거리 먹어요. 파도 좀 가면
여기 일단 여기는 시간 좀 넉넉하니까 천천히 먹어도 돼. 앞에 바라봐주고요.
그래서 보고 이거 대편 해다가
피해대가 이렇게 반대 대마보? 근데 딜 안 될 것 같은데?
먹으러 갈 거예요.
여기도 죽진 켜서 끝까지 먹어줍니다.
대충 거랑.
이번 거는 안 먹는 거예요. 2%.
그래서
자, 이거는 그냥 잡았네. 요런 식으로.
못 가는 줄 알았네. 씨, 죽기랑.
<laughs> 제가 돌려보기로 이게 하면서 말하는 게 좀 힘드니까 돌려보기 하면서 저희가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1.5배. 타군 뽑고 룬말에 90 만들어야 돼요. 룬말에 90. 파멸충 다 돌리고 여기서 전염병 3방, 쿨기 다 돌리고 양자 돌리고, 그 다음 내려와서 압도적인 마력의 수정 써주고 빠르게 써줘야 되지. 여기서 룬말에 90 만들고 전염병 3방. 여기서는 죽고를 좀 써줘야 돼요. 왜냐면은 죽고를 안 써주잖아요. 그러면은 세 번째 쫄 나올 때 어변이 안 돌아오는 경우가 있어요. 죽고를 좀 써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파멸충 어변하고 전염병 3방. 피해 대가는 뭐 그냥 맞아도 되고, 여기도 전염병 3방 그냥 생으로 아무것도 쿨 게 없으니까. 잠깐만요. 여기는 파멸충, 흉물사지, 압도적인 마력의 수정, 어변, 전염병 3방. 여기는 어린 쓰고 맞고, 여기도 전염병 3방. 뭐 1페는 이렇게 하시면 돼요. 가기 전에 대마보. try 하는 공대는 주문 표시자 찍고 가세요. 그러면 이 끝날 때 갈 때까지 대마보가 유지가 돼갖고 받는 데미지가 없습니다.
내려가서 구울 뽑고 관문 타고 여기서 파멸충, 어변, 물약, 그 다음에 죽부 깔고 3타겟 딜, 뭐 차단 봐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칼딜 하시고, 그 다음에 날라갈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는 쿨기 아무것도 안 쓰고 넘어가서 더스크할로우 때리고, 원래 쿨기를 쓸 필요가 없는 게 이거 브레스 맞아가지고 쫄이 되게 빨리 죽어요. 이제 사군이 왔죠. 여기서 사군 뽑고 풀쿨기 양자까지 해서 여기서 죽부 깔고 광타겟 딜. 밀사가 브레스가 맞기 때문에 밀사 잡고 타겟팅 때리면은 딜적인 이득 부분이 더 많은데, 그렇게 되면은 데나트리우스가 2페 때 뭐 딜이 모자라갖고 막패 가서 못 잡는 경우가 많아서 데나트리우스 잡고 광 쳐준 게 좋아요. 여기서는 그냥 광만 쳐줍니다. 쿨기 쓰지 말고. 최대한 전염병 많이 써주셔야지 그 막패 2피해대가 내려왔을 때 사군이 돌아오거든요. 그래서 조금이라도 타겟팅이 2타겟이 붙어있다 그러면은 전염병 써주세요. 왜냐면 어변을 2페 때는 어변을 빠르게 돌릴 이유가 없어갖고 방금 여기 밀사 왔을 때 파멸충 어병 써주시면 됩니다. 여기서는 쫄 잡고 때려야 되고요. 여기서도 전염병 최대한 써주세요. 쿨기가 이제 안 올 거예요. 막패까지 와서 딜 해주고, 사군 뽑고 거울 타면은 구울까지 와요. 근데 구울이 멍청해질 수가 있어갖고 소환수 공격 매크로를 꼭 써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넘어가죠. 아니 그냥 순간이동하는 방식이에요. 여기서 쿨기 써줍니다. 파멸충 어변 흉물사지까지 날아가면서 딜 해주고요. 그리고 여기서 대마법 써주고 맞고, 기교는 저기 오른쪽으로 가서 깔면 되고요. 그리고 짝수 분쇄 고통 때 죽진 꼭 켜주시고, 짝수마다 켜주시면 돼요.
여기도 이렇게 보고 딜해야 되는데 오른쪽 앞이죠. 그래서 파멸충 어변 써주시고 양자는 그대로 냅두는 거예요. 양자는 사군에 맞춰서 쓰는 거고요. 여기는 이거 유도하는 거라서 이렇게 보고 딜하고, 분쇄 고통 때 죽진 시켜주고, 피해대가 대마보 써주고 맞고, 블러드 올라오죠. 사군 뽑고 물약 빨고 파멸충 어변 양자까지 써야 되는데 여기 양자가 제가 힐로 씹혀가지고 양자가 2차 스탯이 안 올라갔어요. 그래서 딜이 좀 적게 나왔는데, 그래서 양자 2차 스탯 거의 2차 스탯으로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쿨 오는 대로 여긴 다 눌러줘요. 여기서 죽진 무조건 써줘야 돼요. 안 쓰면 죽을 위험이 많아서. 그리고 이제 쿨 돌아오는 대로만 쓰면 돼요. 파멸충 어변 써주고요. 대마보 써주고, 영혼수확자를 꼭 쿨마다 써주는 습관을 들이셔야 됩니다. 여기도 짝수니까 써주시면 되고, 이거 기교는 그냥 맘대로 깔면 되는 거라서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2페 때 죽고를 꼭 죽고를 막 고집할 필요가 없어요. 왜냐면 어변이 뭐 45초나 50초마다 제때제때 써야 되는 네임드가 아니라서 최대한 뭐 이 타겟이 붙어있으면은 룬마력 적게 해서 전염병 써갖고 사군쿨을 빠르게 돌리는 게 더 이득입니다. 그런 식으로 아예 생단일 경우에만 죽고 써주시고, 이 타겟이 조금이라도 하나라도 붙어있다. 그럼 그때 전염병 써주는 거 훨씬 더 좋아요. 만약에 저도 이제 try 할 때 되게 많이 느낀 건데, 단일 밀겠다고 죽고를 쓰잖아요? 그러면 그 방금 막패 때 이 피해대가 나오고 나서 블러드 올라왔을 때 사군이 막 1분 남고 막 이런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런 경우 안 나오게 만들어 주셔야 돼요. 왜냐면 막패 딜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2패 딜은 사람들이 이제 하다 보면 안정화가 돼서 뭐 42%, 43% 이렇게 넘어가요. 근데 막패는 사람들이 되게 안정화가 은근히 잘 안 돼가지고 막패 딜이 더 중요한데, 그래서 그 블러드 때 사군 맞춰서 써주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끝.